주진우 의원이 어시스트를 하니까 어쩔 도리 없이 김기표 의원이 진짜 어쩔 수 없이 룸살롱 사진을 공개하게 됩니다.
네. 내부하고 입구.
예.
예.
어시스트와 골 장면 <laughs> 잠깐 영상 보고 옵니다.
명예를 생명처럼 여기는 법관에 대해서 의혹 제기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언제 어디서 누구로부터 어떤 방식으로 로비가 이루어졌고 거기에 대한 증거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밝혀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게 그런 거 없이 저런 식으로 좌표찍기 하는 것은 예전에 베네수엘라에서 법관들 압박하고 겁박할 때 쓰던 수법이거든요.
사법부에서 알아서 잘 감찰하겠거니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상대당 의원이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저희들도 얘기를 더 할 수밖에 없겠죠. 왜냐하면 그렇게 얘기하면 국민들이 그럴 수 있겠네 이렇게 오해할 수 있으니까요. 마치 근거 없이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하는데 PPT 좀 해볼까요? 사진 저희가 갖고 있는, 저도 사실은 제보를 받았는데 김용민 의원께서 말씀하셔서 굳이 얘기를 안 하려고 했어요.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저희가 지금 위에 가린 겁니다. 저희가 가지고 있는 사진 몇 개만 지금 제시를 해드리는 거예요.
주진우 진짜 훌륭해.
입구는 저렇게
열받아.